자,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릴 거는 저희 코인게이츠 프로그램에 이 로또 인쇄하는 것도 있지만 여기 라벨 프린터를 추가했어요. 그래서 라벨 프린터가 뭐냐, 여러분들 이 XPrinter 바코드 라벨 프린터, 예를 들면 우리가 어떤 그 간단히 이따가 설명드릴게요. 이런 여기 보시면 살짝 이런 바코드, 그러니까 라벨이 뭐냐면 여러분들 스티커 있잖아요. 스티커 예를 들면 제일 많이 쓰는 게 그 가격표, 그죠? 가격표. 그리고 사내에서 쓰이는 그 태그, 예를 들면 전산용품마다 다 일련 번호를 다 붙이잖아요. 그런 것들, 그리고 QR코드, 이런 거를 프린트하는 게 이제 저희 이 X프린터인데, 저희는 지금 여기 14만원에 팔고 있잖아요. 저희는 한 7만원에 7만원 플러스 이제 프로그램까지, 프로그램 공짜예요. 그래서 매매할 할 거고요. 그러면 설명을 드릴게요. 지금 저희 프로그램 공짜입니다. 이거 쓰시면 그러면 어떻게 하시냐면, 여러분들이 이렇게 엑셀 작업은 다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엑셀 작업에 예를 들면은 쿠폰 번호를 입력하고 싶어요. 쿠폰 번호를 출력하고 싶으실 때, 그럼 이제 여기 번호가 있고, 번호는 뭐 그렇게 두시고, 업체명 또는 고객명, 그 다음에 쿠폰 번호. 여기 쿠폰 번호가 같은 게 두 개 있냐면, 지금 두 줄짜리, 그러니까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쿠폰 번호도 출력하고 어떤 쿠폰, 여기 QR서 있잖아요. QR서 있으면은 QR코드로 출력이 돼요. 똑같은 숫자를. 그래서 이걸 출력하고 싶어요. 예를 들면 하나씩 레드님 이렇게. 그럼 이걸 갖다가 뭐 어디 맡기시면 이것도 비용이 꽤 비싸요. 그리고 이걸 또 손으로 쓰는 것도 일도 너무 힘들고요. 그리고 자주 쓰시는 게 뭐냐면 상품권. 상품권에 여러분들 상품권에 어떤 이 쿠폰 번호를 입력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이거를 제가 알려드릴게요. 그럼 우선 엑셀 작업을 쭉 하시고요. 이건 너무 쉬우실 거예요. 그리고 이런 쿠폰 번호 같은 경우는 아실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여기서 요거 누르시면 이렇게 숫자가 쭉 증가해요. 아시죠? 이렇게. 그래서 엑셀 쓰시면 되게 편하게 쿠폰 번호도 일련 번호 이렇게 하실 수도 있고요. 자, 그러면 그럼 이거를 인쇄하는 거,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이제 첫 줄은 인쇄되는 게 아닌데요. 첫 줄은 보시면 여기 써 있죠?
XPrinter 370B. 저는 370B가 조금 얘는 375인데 여기가 쿠팡에 있는 게, 전 370은 제가 쓰는 게 4, 얘는 좀 비싸네요. 근데 해상도는 똑같을 거예요. 해상도는 200, 제 거가 203 dpi거든요. 얘 거 한번 볼까요? <clears throat> 300 dpi가 아닐 거예요. 300 dpi는 되게 비싸서 볼게요. 제가 똑같아요. 똑같고, 네, 203. 그래서 저는 15만원짜리보다 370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차이를 모르겠어요. 뭐가 차이 있는지. 그래서 네. 드라이버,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프린터에 370B 여기 설치되어 있으시면 돼요. 이거 한 번만 설치하시면 되니까 됐다고 가정하고, 그럼 이제 엑셀 작업은 너무 쉬우니까 얘를 출력하고 싶다. 그럼 닫으시고, 자, 그러면 저희 프로그램을 실행시키시면 이걸 누르셔서 엑셀 파일 선택하셔도 되고요. 그리고 그냥 오른쪽에 있는 거 드래그 하시면 돼요. 드래그 하시면 열려요. 그래서 여기 보시면 세 개 엑셀 보시면, 다시 열어볼게요. 여기 좌표가 써 있어요. 이렇게. 그죠? 즉 번호는 출력 안 하겠다는 뜻이고요. 그리고 업체명, 여기 고객명인데요. 여하튼 이 첫 줄은 설명입니다. 그리고 좌표, 이 X, Y, 그 다음에 크기예요. 그다음에 폰트 크기. 샘플이 있으니까 약간 왼쪽으로 쏠리게 하시고 싶으시면 X를 바꾸시면 되고, 왜 X가 80 정도면 8mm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게 밀리미터보다는 10배 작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왜 그러냐면 여기 왜 그럼 80부터 하시냐면 QR코드를 먼저 좀 왼쪽에 이따 보시면 아실 거예요. QR코드를 먼저 출력하려고 해놓은 거예요. 그래서 쿠폰 번호를 QR코드로 좀 찍고, 그 다음에 성함, 쿠폰 번호 이렇게. 자, 용지 크기는 한 3, 제가 지금 테스트하고 있는 게 3cm, 30mm, 10mm. 이건 가로고요, 가로. 그 다음에 이건 이제 그 높이겠죠? 용지 높이. 프린터. 요건 용지 크기는 그 롤에 따라서 틀리니까 잘 하시고요. 자, 그러면 드래그 했으니까 그럼 여기 드래그, 제가 이제 또 다른 거 드래그 해보시면 보시면 여기 데이터는 2개, UI는 하나, 이렇게 하여튼 드래그 하시면 돼요. 드래그해서 두 QR코드를, 자, 그 다음에 간단해요. 프린트를 누르시면 9개, 즉 이제 아까 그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까 그 뭐 레드님 1, 2, 3, 4, 네. 인쇄할까요? 인쇄하시면 소리는 날 거예요. 인쇄하는 소리. 잠깐만요. 나왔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까지가 이제 설명 영상이고요. 너무 쉬워요. 그리고 보시면 레드님 1, 2, 3, 4 이렇게 9명. 자, 엑셀하고 일치하죠? 보시면 엑셀 열어볼게요. 자, 이제 쿠폰 번호는 하여튼 이 첫 번째 이름만 제가 출력하고 있으니까, 자, 여기 보세요. 좀 다, 그러면 자, 이제 핸드폰을 찍을게요. 이 영상은 제가 이제 중지하고 핸드폰을 실제 핸드폰을 해서 두 영상을 이제 합쳐서 유튜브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